할렐루야! 오늘은 쉬운 성경으로 구약듣기 155일째입니다. 오늘은 에스겔서 2장 1절부터 3장 21절까지, 열왕기하 24장 20절부터 25장 3절까지, 예레미야 52장 3절부터 6절까지, 예레미야 10장 17절부터 25절까지, 예레미야 21장 1절부터 22장 9절까지, 그리고 예레미야 34장을 읽으시겠습니다. 에스겔서 2장은 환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과 위엄을 체험한 에스겔이 선지자로서의 소명을 부여잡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인자라는 칭호를 사용함으로써 모든 능력이 하나님께로부터 옴을 강조하고 더욱 겸손하게 소명을 감당하도록 권면하고 있으며, 에스겔에 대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언급하는 전반부와 하나님의 말씀 전파의 위임을 기술하는 중반부, 에스겔 선지자가 전해야 할 말씀의 내용을 전달해주는 후반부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장 1절 21절까지는 에스겔이 강팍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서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 말씀을 전하도록 파송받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스겔이 두루마리를 먹는 모습을 나타내는 부분, 에스겔이 말씀을 전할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를 설명하는 부분, 에스겔이 성령에 이끌려 이스라엘 백성에게 찾아가는 과정을 묘사하는 부분, 선지자로서 에스겔의 임무에 대해 서술하는 내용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열왕기하 24장 20절부터 25장 3절까지와 예레미야 52장 3절부터 6절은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배반하여 느부갓네살 왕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포위하는 장면과 예루살렘 성중의 심한 기근과 백성의 양식이 떨어짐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예레미야 10장 17절부터 25절은 임박한 멸망에 대한 선지자의 고통을 다루고 있으며 예레미야의 중보 기도가 그 내용입니다. 예레미야 21장은 유다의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가 이제 현실적으로 다가온 바벨론의 침입을 맞이하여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나님께 자비를 간청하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에 대하여 선지자는 두 길, 곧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제시하며 하나님의 징계의 도구인 바벨론에 대항치 말고 투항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22장 1절에서 9절은 유다가 멸망하게 된 것은 하나님께 징계를 받은 것이며 그 징계를 받게 된 원인과 그 징계의 목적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34장은 예루살렘 함락이라는 실질적인 상황에 대하여 집중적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예루살렘 함락 직전 유다의 함락과 시드기야의 포로됨과 죽음을 선포하면서 언약을 저버린 방백들과 백성들에게 주어질 처참한 운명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 예레미야는 현실적인 위기 상황 가운데서도 여전히 거짓 희망을 버리지 않고 있는 유다 백성에게 당면한 정황을 정확히 인식시키려 노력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국가적인 커다란 위기 상황에서 유다 방백들과 백성들의 회개 운동이 일어나긴 했으나 그것은 진정한 회개가 아닌 간사한 회의로서 하나님의 진노를 누그러뜨리려는 의도에서 진행된 거짓 회개였습니다. 이러한 기만 행위는 하나님의 언약에 정면으로 도전하는 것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유다의 멸망으로 본 하나님의 언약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유다의 멸망은 마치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은 언약이 무너져 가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영원한 왕권을 약속하셨지만 오늘 예레미야와 에스겔, 열왕기하는 무너져가는 유다 왕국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수많은 죄악과 우상숭배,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예언자의 말을 무시하고 자신의 마음대로 인간적인 생각으로 문제를 해결하려 하지만 하나님의 허락하심 없이는 어떠한 문제도 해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유다의 마지막 왕은 애굽을 신뢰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준엄한 경고에도 불구하고 그는 애굽을 신뢰하다 눈이 뽑혀 죽을 때까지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이제 유다의 왕조는 끝이 났습니다. 이 시드기야가 죽음으로 또 하나님이 약속하신 영원한 나라, 영원한 왕권이 끝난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언약은 이제 새로운 언약이 됩니다. 세상의 나라가 아닌 하나님의 나라와 세상의 왕이 아닌 하나님 왕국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유다와 이스라엘만이 아닌 온 세상을 구원하셔서 새로운 언약, 모든 언약이 다 이루어지게 됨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의 자손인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부활하셔서 모든 절망을 이기시고 모든 죄악을 이기시고 영원한 나라의 왕이 되셨습니다. 그의 영원한 다스리심을 통해 우리가 이제 영원한 삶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끝나 보이고 멸망한 것처럼 보이지만 오직 하나님 안에만 새로운 희망이 있습니다. 죄로 인해 멸망한 것 같아 보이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선하심으로 인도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인간의 요구에 의하여 세워진 인간의 왕국은 끝이 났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불완전함을 완전함으로 세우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왕국이 도래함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사랑하는 중앙가족 여러분, 우리는 불완전하여 죄를 쉽게 짓고 쉬이 넘어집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이 있습니다. 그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겠다는 언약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 언약을 붙잡고 살아가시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왕국, 하나님의 통치를 누리시는 중앙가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영광 이 땅에 오셨네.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나의 빛 예수께.